무슨 일이 있었는지.
네.
와.
아, 촬영 나오네요. 어. 이분이 세상에 모르는 게 없는 분이에요.
네.
별명이 이제 찬또 위키인데.
찬또 위키.
와.
그러면 반찬을 조금 하고.
어머.
재료를 꺼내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야. 잘한다.
오케이. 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어서 오시오.
반갑구나. 반가워요. 반갑구나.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뭐야?
손가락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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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받아주세요. 하트 하트.
이사 오고 나서 스케줄 때문에 너무 바빠가지고 계속 뭘 하지를 못했어.
이사를 오늘 온 것 같은데?
<laughs> 그럴 리가요.
맞네. 너 임마 세탁기 없을까 봐 세탁기 하나 사오고.
어?
어?
청소 좀 하고 살라고.
너 청소기도 임마.
아,
너 청소기도. 어? 내가 진짜 비싸게 샀어. 그리고 이거는 너 잘 풀리라고.
잘 풀리는 휴지.
야, 이미 잘 풀리고 있는.
그리고.
오, 야, 트로피다.
오. 아, 야, 경건하게 앉아.
오케이, 야, 무릎 꿇어줘.
경건하게 앉아.
야, 찬원아, 너 올 때까지 우리 안 만진다.
만져도 돼요?
만져도 돼? 야, 진짜 사인 연습한 거야?
이찬원 사인 연습했냐?
너 어떻게 알았냐?
자,
오. 중간 집계 일 등에서 삼 등으로 떨어진.
네.
삼 위는 삼 위는 아! 이찬원 씨가 삼 위입니다.
미스터트롯 영광의 미 트로피를
오, 오, 우와.
공개합니다.
야, 가방 챙겼어?
야, 무거워.
오.
아, 찬원이랑 같이 찍자.
야, 그래, 네가 들고 찍어라.
하나, 둘, 여덟. 아니, 아까 그 와중에 잠깐만, 저 위에 티 뭔데?
너 그거 팀복 아니니, 설마?
어, 어, 맞아.
그거 언제까지 입고 있으라 그래. 와, 어떡하냐.
아니, 요즘에는 요 근래에는 그냥, 그냥 대충 똑같은 추리닝만 입고 나갔다 왔다.
아니, 이제 똑같은 추리닝 이거지?
진짜? 너는.
냄새 안 맡어?
냄새 괜찮은데?
코 갖다 대?
어, 갖다 대. 어머 어머.
야, 세정제 어디 세정제.
뭐 볼 거 없냐?
없어, 없어.
어, 파스타! 자, 오늘 첫 번째 요리다. 빨리 빨리 준비 안 하네. 오, 야, 맛있겠다.
야.
와. 한식과 양식의 만남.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이 청국장 먹으면 찬원 너처럼 노래 잘할 수 있거든.
바로 진또배기 바로 가는 <laughs>
바로 나오는 거야? 됐습니다. 맛있다 근데. 야, 진짜 맛있다 근데.
잘해, 요리를.
응.
근데 요리는 뭐 어떻게.
아버지 엄마가 두 분 다 장사를 하니까 항상 내가 요리를 해먹게 되더라고.
아, 아, 맞아. 그럼 나갈 때 근데 혹시 이거 입고 나갈 거니? 어?
야, 얘도 사람이야.
아니지. 그래. 응.
이거 입고, 이거 입고 나가면 안 돼?
아, 그거 아니지?
야, 이거 장난치는 거야, 이 말.
어떡하냐? 찬원아? 여기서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것들을 좀 골라볼까?
그나마 괜찮으면 항상 내가 입는 양복
아니, 항상 보던, 항상 보던 바지야, 이거.
아우, 너, 너 진짜 양복 이거 그만 그만 입어, 이거.
어?
이런, 너 청바지 이런 건 없어?
몇 번 입었겠지.
어, 그냥 블랙진이나 청바지 이런 거 있잖아.
청바지 있지.
뭐 찢어진 거나 좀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입는 거 있잖아.
나도 옷을 좀 못 입으니까 네가 해.
난 이거 진짜 안 입는데.
조금 좀. 아니야, 근데 색감 괜찮아.
야, 어떻게 이거 입어본 적은 있어?
그러면 나가서
그래.
그래, 야, 좀 사자.
옷을 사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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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가 좀, 어?
니들이 코디를 해줘. 돈 내가 낼 테니까.
그래. 일단은.
오늘은 이거 아이돌 윤성이가 캐리해야 된다.
골라줘.
아, 안 되겠다, 진짜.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인가 이찬원이 바뀔 곳이.
오, 야, 좋다. 예쁜 거 많아.
야, 예쁜 옷 되게 많은데?
어.
야, 이런 옷을 내가 진짜로 사러 온 기억이 없어, 진짜.
진짜? 찬원아, 진짜 이 바지하고 이런 정장 같은 스타일을 제발 버리자.
안녕하십니까. 이십사 년 트로트 외길 인생. 이절 다 부르는 것 같던데?
왜?
오케이. 그럼 내가 파릇파릇한 그걸로
옷을 잘 모르는구나.
그래, 봄룩으로 가야 돼, 봄.
간다.
찬원 씨, 나와주세요.
야, 이거 궁금하다.
따.
어머나, 어머나.
야, 이제야 이제 우리 나이처럼 보인다.
따뜻해.
산뜻하다.
넣은 게 많아서 그래.
괜찮네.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어, 귀여워.
귀여워. 이건 귀여워.
귀여워.
크지 않아, 되게?
야, 오버핏이 대세야.
오버핏이 대세야.
오버핏 대세야?
그래.
너무 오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괜찮아?
지금 요, 요 느낌 좋아.
이건 안 빼도, 안 넣고 빼서 입어도 될 것 같아.
어. 그래.
그래서 입어도 돼?
병아리 느낌으로.
어색하구만.
귀여워.
어?
오. 이거 누가 이찬원이 골라온 거야?
잘 골랐어.
별로지?
좋아. 아니, 잘 골랐어.
어. 바지도 이게, 핏이 이게 제일 예쁜데?
이 바지가 낫다.
진짜?
그치? 어.
어.
나는 상의는 뭔가 이상한 것 같아, 내 개인적으로.
그러면은, 나는, 어, 맞춰 생각 좀 할게.
일단 마스터끼리 잠깐 상의 좀 할게. 어.
어. 좀 이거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옥진우 씨? 저는.
바지는 이, 이, 이 친구를 진, 진 주고.
그러니까, 나도 바지는 이 친구가 진인데, 사실 그 위에 조화로움을 따지면 나는 다른 친구도 진이 좀 될 만한 사람인 것 같거든.
응. 응.
야, 이거 궁금하다.
저거는, 어.
바지 이 친구 진 줄게요.
바지 이 친구, 넌 이, 이 친구 진이야?
예. 이제 골라야 되는데. 넌 뭐가 마음에 드냐, 찬원이?
진? 요, 그, 요 위에 또 한번 이거 한번, 진진 한번 입고 와봐. 어때, 마음에 들어? 너가 살짝 핑크가 좀 잘 받네.
그래? 어.
그리고 또 여기 어울리는 머리를 또 하러 가야지.
그래.